안녕하십니까? 이진곤티비입니다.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이 일부터 공식 선거운동 기간이 시작됐죠. 이제 적극적으로 선거운동을 벌여야 할 이 시점이에요. 이 코로나십구가 정치뿐만 아니고 뭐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영역에 걸쳐서 모든 이슈를 아주 블랙홀처럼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거운동 분위기가 제대로 조성이 되겠습니까? 문재인 정권으로서는 어쩌면 오히려 반길 일이죠. 선거라는 게 이 이번 총선이요, 정권에 대한 중간평가 혹은 심판의 그런 이제 계기가 되는데, 선거 분위기가 안 뜨면 그만큼 이제 문 대통령으로서는 부담이 덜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지요, 더불어민주당, 또 더불어시민당, 뭐 열린민주당 이런 이제 여권 정당들 시체말로 기합이 싹 빠졌습니다. 특히 열린시민당이요, 더불어민주당의 위성정당이죠. 이 정당에서 삼십일 일 이 공약이라고, 그 십 대 공약, 이것을 중앙선관위 홈페이지 거기에다가 이제 올렸는데, 거기 뭐가 있냐니까 북한은 이웃 국가로 인정한다. 그러니까 영영 그냥 국가 대 국가 이렇게 살자는 거죠. 남남으로. 어, 또 국민 일 인당 육십만 원씩 기본소득을 제공한다. 매월 육십만 원씩. 그럼 그게 일 년에 얼마가 되냐면요, 우리 지금 추계인구 오천백칠십팔만 명인가 이런데 이천이십 년 이걸 가지고 계산하니까 최소한 삼백칠십이조가 더 필요합니다. 그 돈 어디서 구합니까? 또 뭐 유가증권시장 여기에서 이제 상장된 기업들 그 시가총액의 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받아내 가지고 빅데이터 공유 기금을 조성한답니다. 뭐 국가가 여러 가지 뭐 재난이 있을 때 쓴다든지 뭐 복지 예산으로 쓴다든지 그거 더 보태기 위해서 기업들부터 돈 뜯어내자는 것 아닙니까? 이게 자유시장 경제 원리에 맞는 겁니까? 이게 사회주의 통제 경제 원리죠. 이게 조금만 한 발짝만 더 가면 사회주의 국가가 되는 것 아닙니까? 이런 공약을 내놓으니까 막 이제 저 비판이 들어가고 하니까 깜짝 놀라고, 아, 이거 우리가 본래 했던 게 아니라 어디 뭐 잘못 들어간 거다 이러면서 실무자가 잘못했다 이러면서 또 삼십일 일 날 했던 걸 일월, 아, 그 다음 일 일 날, 일 일 날 이거 급급히 바꿔서 내놨어요. 근데 그거 가만 보니까 그거는 민주당 공약 그대로 베낀 거예요. 기가 막힐 노릇이죠. 이래서 또 창피를 실컷 당하고 오후에 다시 이제 만들어서 그 올렸답니다. 참 황당한 일 아닙니까? 열린민주당 말이죠. 이 당도 이제 앞으로 더불어민주당하고 뭐 합칠지도 모르죠. 어쨌든 이 당에서는 최강욱 이 사람을 이 번, 김의겸 이 사람을 사 번 예, 후보로 공천했습니다. 비례대표죠. 최강욱 후보는 청와대 전 공직기강 비서관이죠. 그런데 조국 전 법무장관 자녀의 입시 비리 의혹 이것과 관련돼서 연루가 돼가지고 기소돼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김의겸 후보 이 사람은 청와대 대변인으로 있을 때 부동산 투기를 했다 이런 의혹 때문에 사퇴한 사람 아닙니까? 근데 열린민주당 이 두 사람을 보란 듯이 지금 당선권 내에 공천하지 않았습니까? 이 사람들 당선됩니다. 예, 지금 당선권 내에 확실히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선거냐 장난이냐 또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장면이 또 있습니다. 민생당인데요. 이 정당은 호남에 근거를 두고 있죠. 이 정당의 모모한 사람들이 민주당의 이낙연, 그 종로에서 나온 이낙연 후보, 전 국무총리죠. 이 사람하고 같이 찍은 사진을 말이죠. 대문짝만하게 그 현수막에도 넣어가지고 자기 사무실 이런 데 걸어놓고 있답니다. 이낙연 전 총리하고 굉장히 친하다, 아주 절친하다, 이걸 내세우고, 그러면서 이낙연 총리를, 전 총리를 호남 대통령으로 만들겠다, 이런 공약을 하고 있답니다. 정치 신인들이 그러는 거 아니에요. 박지원, 이분은 삼선 의원이죠. 뭐 정치 원로라고 그러고 구단이라고 그러기도 하는데, 김대중 대통령 때요, 대통령 비서실장으로서 그 임기 말에는 사실상 대통령 역할을 했습니다. 디제이가 그때 저 건강상의 문제가 있어서. 그 다음에 천정배 의원, 이 사람은 노무현 정부 때 법무부 장관 했어요. 장병완 의원, 이 사람은 그때 기획예산처 장관 했고요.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쟁쟁한 사람들이 이낙연을 붙잡고 거기에 매달려가지고 지금 당선되겠다고 저렇게 기를 쓰는 것 아닙니까? 이게 선거입니까? 이게 코미디입니까? 선거 분위기가 이 지경이 되게 만든 그 단초를 제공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이인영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그리고 작년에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 위원장을 했던 심상정 정의당 대표, 이 두 사람이 주도했죠. 뭘 주도했습니까? 법 바꿔먹기, 법 담합하기, 입법 담합하기, 그걸 주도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뒤에는 물론 이제 바른미래당도 있었고 또 민주평화당도 있었죠. 어, 패스트트랙 작년 사월에 올릴 때는 그랬고, 작년 십이월에 이것을 이제 본회의에서 통과시킬 때는 사 플러스 원이 됐죠. 더불어민주당, 정의당도 있었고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대안신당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준연동형 비례대표제하고 공수처법 서로 바꿔먹었잖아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너도 나도 말이죠. 비례대표 의석 그거 어떻게 저기 차지해 보겠다고 우후죽순처럼 정당이 생겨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정당들이 급조돼서 생겨나니까 명색이 집권당의 그 위성정당이란 더불어시민당이 공약 하나를 제대로 못 만들어가지고 그 소동을 벌였죠. 예? 또 그뿐입니까? 요즘 뭐 헬리콥터 어, 머니라는 게 있다고 그래요. 그 정부가 그냥 예산을 막 퍼붓는 거죠. 위에서 헬리콥터 타고 퍼붓듯이. 그, 그 정도가 아니라 전복기 타고 퍼붓겠다는 그런 정당도 나오고 있습니다. 참 기가 막힐 일입니다. 이 선거제도라는 건요, 그 원형을 따져 올라가면 아마 고대 그리스나 또 로마 이쪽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고대 그리스의 아테네, 여기서는 거기 이제 대표적인 민주국가였죠.
뭐 오늘날 같은 국가 개념이 아닙니다만 어쨌든 어, 거기서는 민회, 에클레시아, 이 민회가 최고 결정기관이었습니다. 그 정치에서 최고 기관이었죠. 그런데 매일 민회를 열 수가 없으니까 민회, 민회 중간에는 그 일을, 업무를 누가 담당하냐면 오백인 평의회가 담당했습니다. 오백인 평의회 의원들을 어떻게 뽑느냐? 추첨으로 뽑았습니다. 그건 이제 임기가 일 년이었죠. 그리고 뭐 이 오백인 평의회 의원뿐 아니고요. 그 나라의 뭐 공직자들, 모든 대부분의 공직, 재판관까지도 추첨으로 뽑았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전문성이 요구되는 그런 장군들, 그때 이제 열 명이 있었는데 이 장군들을 뽑는다든지 또 혹은 재정 책임자, 이 사람들을 뽑을 때는 전문성이 필요하니까 투표를 했습니다. 어떤 식으로 했냐면 도기 조각 있지 않습니까? 파편? 거기다가 그 사람 이름을 써가지고 앞에 뭐 이 항아리 같은 거 넣고 거기다 넣는 거죠. 던져 넣으면 그걸 가지고 나중에 당선자를 가렸는데, 스파르타의 경우는 좀 더 또 독특했습니다. 스파르타에서는 거기 보면 이 정치를 실제적으로 통치권을 행사하는 사람들은 민선 장관 다섯 명이 있었습니다. 에포르라고. 그리고 이 사람을 보좌하는 원로의회랄까, 뭐 원로회의. 이게 스물여덟 명이 있었는데 육십 세 이상 된 시민입니다. 그 요즘 말로 하면 이제 의회 원형 같은 거겠죠. 그런데 원로의회 그 의원들을 뽑는 선거라든지 또 에포를 뽑는 이 선거는 다 같이 그 절차가 같았습니다. 어디서 뽑느냐? 민회에서 뽑죠. 그러면 심사위원들이 있었는데 심사위원들을 한 백 미터 저 밖에다가 별도로, 별도로 그 집, 어떤 집에다가 격리시켜 놓고 이쪽에서 이제 이 민회 시민들이 뽑는데, 후보자들은 무슨 뭐 소개하거나 또 뭐 정견 발표하거나 그런 게 없이 그냥 시민들 앞으로 이렇게 지나갑니다. 지나가면 시민들은 이제 그 사람을 보고 환호하고 박수치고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저쪽에 이제 멀리 있는 심사위원들은 그 소리, 그러니까 박수 소리라든지 환호성 소리, 이걸 듣고 판단해가지고 당선자를 결정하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이게 뭐, 뭐랄까 너무 구식입니까? 제가 볼 때는요, 이만큼 깨끗한 선거도 없을 것 같아요. 우리한테 비하면. 공명정대하죠. 우리가 지금 얼마나 지금 이 선거가 정말 이 선거전이 창피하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이거 보십시오. 심지어 정권까지 나서가지고요. 헬리콥터 많이 하게 퍼붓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사 인 가족 기준으로 백만 원씩 뭐 자금을 지금 지원해요. 코로나 때문에 생긴 이 문제를 이제 풀기 위해서 경제난을. 그게 이제 뭐 소득 아마 하위 칠십 퍼센트를 대상으로 한다 이러는데 이게 지금 근거법이 없답니다. 근거법이 없는 걸 어떻게 집행을 하겠습니까? 돈을 어떻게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럼 이제 앞으로 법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법이 앞으로 만들어질지 안 만들어질지 이번 총선이 끝나고 나면 그 누가 보장합니까? 이런 식이에요. 정부의 마인드는 뭡니까?
돈이 얼마나, 얼마가 들어도 좋다. 표만 살 수 있다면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매표 행위예요. 매수 행위죠. 표를 돈 주고 사는 거죠. 정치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겠습니까? 문 대통령 절대 그런 뜻이 아니다. 오직 국민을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우리 눈에는 뻔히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이럴 때요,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 높은 정치적 식견, 정치적 그 수준, 이걸 확인시켜 줘야 됩니다. 국민의 공복, 국민의 머슴인 대통령이나 뭐 여러 공직자들, 이런 식의 주인 행세 언제까지 하도록 놔둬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주인의 권리를 되찾아야죠. 확실하게 이번 총선에서 심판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다시 주권자로서 우리 지위를 되찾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총선에서는 정말 분명하게 심판을 하십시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